안녕하세요 여러분. 2026년에 다시 찾아온 포르쉐 카이엔 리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새롭게 변화한 2026 포르쉐 카이엔의 디자인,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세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는 럭셔리 SUV의 기준을 다시 세우며 스포츠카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2026년형 카이엔은 이전보다 훨씬 세련되고 다이내믹한 인상을 줍니다. 전면부는 포르쉐 특유의 강렬한 LED 매트릭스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더욱 날카로운 눈매를 자랑하고, 그릴 디자인은 크기를 키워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면서도 스포티함을 강조했습니다. 범퍼 라인은 좀 더 넓고 낮아져 SUV임에도 불구하고 스포티한 자세를 유지합니다. 측면 라인은 유려하면서도 근육질의 볼륨감을 강조했고, 휠 디자인은 최대 22인치까지 선택이 가능해 고급스러움과 파워풀한 느낌을 동시에 줍니다. 후면부에는 새롭게 디자인된 라이트 바가 차량 전체를 가로지르며 야간에도 존재감을 뽐냅니다. 포르쉐 로고가 라이트 안쪽에 매립되어 고급스러움이 한층 강화되었고, 머플러 팁은 사각 형태로 변경되어 한층 공격적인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완전히 새로워진 디지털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2026 카이엔의 인테리어는 최신 포르쉐 콕핏 디자인이 적용되어 중앙에는 12, 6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메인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매끄럽게 이어져 있습니다. 옵션으로 조수석 전용 19인치 디스플레이도 추가할 수 있어 동승자가 내비게이션이나 엔터테인먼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대시보드는 고급스러운 가죽과 알루미늄 트림으로 마감되었으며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감을 동시에 줍니다. 스티어링 휠은 더욱 컴팩트하게 설계되어 운전자의 조작감을 높였고 포르쉐답게 드라이버 중심의 설계가 느껴집니다. 센터 콘솔에는 직관적인 버튼 배열과 새로운 기어 selector가 위치하며 불필요한 요소를 최소화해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시트는 포르쉐 전통의 스포츠 시트가 기본으로 장착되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제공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뒷좌석 공간도 이전보다 여유로워졌고 트렁크 용량은 772리터로 넉넉하여 가족용 SUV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2026 포르쉐 카이엔은 기본형, 카이엔 S, 카이엔 터보 GT 등 다양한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하이브리드 모델도 함께 출시되었습니다. 기본형에는 3.0L V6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360마력, 최대 토크 500Nm를 발휘합니다. 카이엔 S는 4.0L V8 트윈터보 엔진으로 업그레이드되어 510마력의 강력한 출력을 보여줍니다.
가장 강력한 카이엔 터보 GT는 무려 660마력을 자랑하며 0에서 시속 100km까지 단 3.2초 만에 도달합니다. 스포츠카 수준의 가속력으로 SUV임에도 포르쉐의 정체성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하이브리드 모델 역시 눈여겨볼 만합니다. 카이엔 E 하이브리드는 3.0리터 엔진과 전기모터가 결합되어 시스템 총출력 470마력을 발휘하며 순수 전기 주행 거리도 약 60km까지 가능합니다. 전기 모드에서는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하이브리드 모드에서는 효율성과 퍼포먼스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주행 성능은 역시 포르쉐답게 완벽합니다. 새로 조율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adaptive 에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에 따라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안정감과 승차감을 모두 잡았습니다. 코너링 시에는 전자식 roll control 시스템이 차량의 균형을 유지해줍니다. 또한 스티어링 반응이 예리해 운전자가 원하는 대로 즉각적으로 반응하고 고속에서도 흔들림 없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카이엔의 브레이크 시스템도 강력합니다. 포르쉐 세라믹 컴포지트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제동력과 내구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고속 주행 중에도 fade 현상이 거의 없어 안정적인 제동 성능을 제공합니다. 연비 측면에서는 파워풀한 엔진 성능에도 불구하고 효율성이 개선되었습니다. 기본형 기준으로 복합연비는 약 리터당 8.5km, 하이브리드 모델은 전기 모드 포함 시 리터당 18km 이상을 보여줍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시스템, night vision assist 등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최신 포르쉐 커넥트 시스템을 통해 차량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거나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할 수 있습니다. 가격 부분을 살펴보면 한국 시장 기준으로 2026 포르쉐 카이엔 기본형은 약 1억 3천만 원대에서 시작하며 카이엔 S는 약 1억 7천만 원, 터보 GT는 2억 7천만 원을 넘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1억 8천만 원 수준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선택 옵션에 따라 가격은 크게 변동될 수 있습니다. 2026년형 카이엔은 디자인, 기술, 성능 모든 면에서 진화했습니다. 단순히 빠르고 고급스러운 SUV가 아니라 운전자에게 진정한 driving 즐거움을 주는 차로 완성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시 주행에서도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강력하며 오프로드에서도 자신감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2026 포르쉐 카이엔은 럭셔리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입니다. 포르쉐의 DNA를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최신 기술과 편의성을 결합해 진정한 프리미엄 SUV 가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2026년 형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